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자, 다음 업데이트 관련해서 제가 예측하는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시간 지나면 뭐 나올지 공지로 또는 영상으로 다 나오겠지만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자, 이거 저번에 김희연 PD님 라이브 방송 때 나온 얘기인데, 교다 스토리의 핵심이 되는 베일에 쌓인 신규 쿠키. 자, 이거 한번 보게 되면 진영님이 알려주신 건데, 팬분께서, 자, 이거 여러분들 왼쪽에 보면 이거 뭐 같아요? 저는 이거 맨 처음에 라이브 때 그냥 넘어갔어요. 어차피 뭐 대충 중요한 것 같지도 않아서. 근데 얘를 여러분들 짜맞추면 대충 어떻게 되냐면, 이거 아셀님이 짜맞춰 주셨는데 대충 이런 이미지인데, 이것도 좀 솔직히 잘 안 맞아요. 짜맞춰도. 이거 이렇게 뭐 대충 억지로 껴 맞춘 거거든요. 이거 깨진 거? 억지로 껴 맞춘 거예요. 근데 저 촛불이랑 밑에랑 가운데랑 대충 여러분들 맞춰보면 이 느낌이 저게 뭐냐면, 이 대천사에서 대충 요런 느낌이긴 해요. 뭔 말인지 알죠? 완전 대천사 느낌은 아닌 거는 알겠는데, 대충은 약간 동영상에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느낌이긴 해. 여기 보면 저거 맨 처음에 저거 왜 자꾸만 사람들이 천사, 나무위키에도 천사 돼 있다고 맨 처음에 보여줘가지고 저게 뭔 소린가 했더니만, 대천사 얘가 쿠키로 나온다는 뜻이 아니라 천사 얘랑 관련된 뭔가 신규 쿠키가 나오나 봐요. 얘랑 뭔가 능력에 관련이 있는. 왜냐면 타이틀 자체도 저번에 알아봤지만 다음 업데이트는 여러분들 아예 타이틀 제목 자체가 속삭이는 종말의 천사거든요. 거기다 신규 쿠키가 ABC 3개가 나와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저번 라이브 때 보여준 요거거든요. 근데 이게 대충 대천사랑 비스무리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약간 나오는 형식이지 않나. 옛날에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만약에 신쿠 중에 즉사기 나오는 신쿠 있으면 재밌겠다, 사기겠다. 이게 뭔 소리냐면 <laughs> 현 시점에서 즉사기라고 해서 일정 디버프가 특정 쿠키에 걸리고 나서 시간 지나고 나서 이제 체력이 다 닳는, 체력 보호막이 없으면은 이제 즉사기로 죽는 약간 그런 쿠키가 나오면은 좀 신박할 수 있겠다. 왜냐면 지금 현 시점에서 어차피 아레나나 이런데 보면 한 번에 안 죽잖아요. 체력 보호막도 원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체력을 전부 다 즉사기처럼 순삭시키는 그런 스킬 개념이 나오면 조금은 좀 신박하지 않을까. 나는 좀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순간. 왜냐면 원체 체력 보호막, 체력 뭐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렇게 되면 어떤 식의 그게 되냐면은 부활 있는 애들은 부활 바로 빠지고 뭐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고, 좀 뭔가 좀 메타가 확 바뀔 수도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거 뭐 저만의 뇌피셜입니다. 하나도 결정된 거 없지만 즉사기나 이런 진짜 스킬이 만약에 언급해서 나오면 메타에 좀 큰 충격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그냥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질문하는 분도 있었어요. 영상으로 제가 댓글도 봤는데 여기 보면 댓글에 무수히 많은 댓글 중에 마들렌 왜 나와? 마들렌 도대체 왜 나오는 거야? 이게 저도 갑자기 뜬금없이 마들렌 왜 나오나 싶었는데 라이브 때 언급했었더라고요. 이거 전 까먹고 있었는데 이때 그렇게 말했더라고요. 뭐 마들렌이 나중에 중요하게 역할로 뭐 나온다고 그랬었나? 이거 기억나시는 분 있죠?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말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그냥 난 그냥 중요한 거라 생각 안 하고 지나갔었었는데 저렇게 타이틀 영상, 이렇게 미리 보기 업데이트 영상에 마들렌이 대놓고 나오니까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거는 옛날 그거구나. 아, 여기가 아니라 그 전 업데이트에서 언급된 거구나. 아, 이거, 그거는 공식이 아니라서 제가 틀 수가 없어서, 마들렌, 남도형 성우님 그 라이브 가시면은 그때 거기서 제가 본 것 같아. 거기서 언급하셨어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어쩐지 여기가 아니라 그 전에 언급했던 거구나. 본격적으로 보면 토벌전 개선이 되는데, 아, 이것도 궁금하긴 해요. 3년 만에 길드 토벌전 신규 보스, 신규 토벌덱. 전 뭐 어떻게 나오려고? 바다요정 쿠키 gemstone 개선. 나는 이 바다요정 물속성으로 저 신규 보스 덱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상향되는 게 마들렌하고 이제 바다요정 gemstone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다음 업데이트는 공지나 영상으로도 나오겠지만 댓글 보니까 왜 나오냐는 질문이 많아가지고 예고했던 부분이라 마들렌이 제가 볼 때는 상향은 거의 사실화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바다요정 gemstone도 상향은 이미 확정되어 있는 상태고, 또 하나 이번 영상에서 제가 예측하는 거, 이거는 공지나 이거 아직 안 나온 상태이지만 운명의 대천사 관련돼서 신쿠가 비스무리하게 나오면서 스킬까지 예측하자면 정말 즉사기 비슷한 신규 개념 그런 게 나오면 좀 재밌지 않을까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5분처럼 마법사탕 진화 개념이 나온다고요? 가뜩이나 지금 사람들 별로 없는데 <laughs> 괜히 이상한 거 내지 말고 그냥 갔으면 좋겠네요. 진화 같은 거. <laughs> 내가 볼 땐 마들렌 상향 방법, 이거 대천사에서 쓰이는 방법은 아군 전체 체력 보호막 주면서 공속 증가, 공속 증가만 있어도 좀 좋지 않을까요? 아니면 다른 기타 치확이나 공격력 증가나 뭐 더 상향을 더 주겠죠 뭐. 아니면 정말 미친 척하고, 여러분들 이거 사태 알죠? 트위즐처럼 미친 척하고 그냥 그런 것처럼 딜 뻥튀기 시키는 방법이야 뭐 많지.
이미 한 차례 겪었어 여러분들. 마법사탕을 어떻게 좋게 만들까는 이거를 초월마탕 뭐 한 단계 더 진화시키는 마탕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이미 감초에서 겪었어. 운영자의 그냥 수치 변경 한 방이면 마탕도 그냥 핵으로 바뀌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 마지막으로 바다요정 상향된다고 해서 미리 바다요정 gemstone 키우는 분들 또는 바다요정 키우시는 분들 있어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쿠키런 킹덤은 상향 쿠키를 미리 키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현 시점을 기준으로 쿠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쿠키 티어, 종합 쿠키 티어표 보면서 참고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상향이 된다 해도 안 쓰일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쓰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gemstone은 뇌신무장 먼저 키워주시면 된다.
이 뇌전 물결은 하늘을 열고.
마들렌도 마찬가지로 상향이 될지 안 될지 아직 정확하게 나온 건 없으니까 가볍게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공지 봅시다. 이거 영상 올라가고 나서 월요일날 아마 영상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업데이트 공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물론 안 올라가고 화요일날 올라간 경우도 있습니다. 업데이트는 8월 27일 기대해 봅시다. 어떻게 개편되는지 토벌 기대해 봅니다. 얼마나 바뀌는지 한번 바뀌는 것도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